네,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채널 4월31일 성형외과 전문의 김재훈입니다. 이번 시간은 구축코 교정의 이제 네 번째 단계죠. 거의 다 왔습니다. 콧등하고 코끝의 모양을 적절하게 하기 위해서 적절한 이식을 하는 그런 단계 심화 내용입니다. 지난 세 번째 단계까지는 이제 뒤틀린 코의 골격 구조를 이제 똑바로 세워놓는 복원 과정이었죠. 즉 이제 정상 구조로 만들어 놓는 그런 과정이었어요. 그렇게 되면은 그냥 첫 수술 전의 모양 상태로 돌아가는 것이기 때문에 그 위에다 뭐 간단하게 보형물을 넣거나 뭐 적절하게 연골 이식만 하면 정상 코로 될 것 같지만 이 구축코는 그렇지 않습니다. 이거 왜 그러냐면은 덮고 있는 코의 피부 구조가 정상 상태가 아니잖아요. 그 막 울퉁불퉁하고 또 흉터도 섞여 있고 피부를 늘리기 위해서 굉장히 얇게 피부를 박리해 놓고 있는 상태고, 또 그 바닥의 구조는 정상 높이, 정상에 가깝게 골격을 만들어 놨다 하더라도 그거는 지금 막 공사가 된 상태이기 때문에 단순히 무슨 보형물이나 인공조직 그런 걸로 거기를 넣어놓으면은 압박도 많이 받고 또 그 염증에 아무래도 취약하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완전히 뭐 정성스럽게 만들어낸 코들이 다 더 심하게 망가지게 됩니다. 물론 이제 구축코 중에서도 피부는 온전한 상태가 있어요. 피부는 온전하고 아래 골격 구조를 바로 잡는 그런 공사가 정도 원활히 됐을 경우에, 그리고 이거는 이제 염증의 확률이 굉장히 적다. 그럴 때는 뭐 간단하게 안전한 보형물을 넣기도 합니다. 보형물을 생각 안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인공진피라는 것이 있잖아요. 인공진피를 보형물 모양으로 이렇게 딱딱하게 만든, 뭐 상품을 말해서 안 됐습니다만 메가덤이라는 그런 거를 깎아서 진피하고 비슷하니까 이렇게 집어넣는 경우도 있는데 구축코에서는 절대 저는 반대입니다. 이런 메가덤 같은 인공진피 조직은 주변 염증하고 아주 뒤섞여 버려요. 그래서 굉장히 곤란하게 되니까 그런 거 포함해서 어쨌든 인공보형물을 안 넣는 것이 좋고요. 대표적으로 우리가 그래서 이제 자가 조직을 넣어야 되는데 두 가지 있죠. 뭐 연골과 진피 지방, 그러니까 즉 늑연골과 자가 진피 지방, 이것을 가장 많이 쓰게 됩니다. 저는 뭐 한 30년 정도 늑연골하고 자가 진피 지방으로 여러 가지 다양한 방법으로 콧등 이식을 구축코에서 이제 많이 해봤는데, 이제 장기간 추적 관찰의 결과가 나왔겠죠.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도 설명을 좀 더 자세히 해드릴게요. 우선 늑연골에 대해서 제가 이제 사용할 때는 한쪽에 늑연골이 12개가 있는데 이제 6번에서 저는 이제 8번, 6, 7, 8번을 주로 사용을 했는데, 방법은 여러 방법이 있어요. 우선은 가장 많이 썼던 게 직접 보형물 모양으로 늑연골을 이렇게 모양을 만듭니다. 근데 그거는 좀 시간이 지나면 금방 이렇게 좀 휘어요. warping이라는 그런 현상이 있고, 그리고 이 아래면에 이렇게 찰싹 달라붙을 때 이제 깎는데 좀 부담이 있어서 좀 여러 가지 그 휨 현상을 방지하는 방법이 개발돼서 옆에를 뭐 해칭을 넣기도 하고, 또 두 번째 방법은 늑연골을 얇게 우리 포처럼 슬라이스로 이렇게 몇 조각을 내서 붙여서 보형물 모양으로 해서 넣는 방법도 해봤습니다. 이것도 역시 그 warping이라는 휨 현상을 예방하기 위해서 하는 방법이었고, 또 하나는 늑연골을 이렇게 dicing이라고 해서 가늘게 이렇게 빻아서 콧등에다 직접 넣거나 아니면 그것을 자가조직 막, 주로 측두근막으로 이렇게 말아서 넣는 방법, 이런 방법도 아주 많이 사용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늑연골을 사용하는 방법들의 장점은 안전하고 일단 모양이 보형물 못지않게 또렷하게 나오고 연골 양이 많기 때문에 충분하게 볼륨을 유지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 단점으로는 초기에 굴곡, 또 이제 아무래도 이제 몸에 흉터를 내야 되니까 특히나 이제 뭐 이렇게 비후성 반응 체질이 있는 분 흉터가 좀 남아요. 그래서 이제 공여부에 흉터 문제가 있고, 아무래도 그 흉곽에 있으니까 전신 마취를 대부분 해야 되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수면 마취를 시도하는 경우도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전신 마취를 하는 경우가 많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이제 장기적인 단점들이 있어요. 제가 20년 이상 된 환자들 이렇게 추적 관찰해 보면 피부 얇아짐이 이제 지속되면서 앞에 언급했던 그런 단점들이 굉장히 두드러지게 됩니다. 근데 두드러지게 되면서 이 늑연골은 시간이 지나면 석회화가 돼요. 딱딱하게 뼈로 변합니다. 굴곡이 생긴 게 다듬기가 좀 힘들어져요. 눈에 너무 많이 띄게 되고 어차피 재수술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석회화가 되니까 아래 그 뼈하고 이제 아예 붙어버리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수술이 굉장히 난감하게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것도 굉장히 큰 문제인데, 처음에는 이제 모양을 내기 위해서 몇몇 환자들 중에서 뭐 5mm, 6mm 이렇게 두껍게 넣은 경우에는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수축 현상이라는 게 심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피부가 얇아지는 거 더하기 그 늑연골 자체가 그 심한 주변 조직의 압박을 하면서 그냥 계속적으로 주변 조직을 이렇게 끌어당기는 작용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게 된 경우에는 피부를 늑연골에서 떼기도 굉장히 힘들 정도로 얇아져서 교정하기가 굉장히 부담스러운 그런 경우가 되는 경우도 몇몇 내가 있습니다. 늑연골이 좋은 재료긴 한데 시간이 지나면서 장기적으로 봤을 때 조금 제가 좀 문제를 많이 느끼는 점이 생기기 시작해서 대체 조직으로 이제 제가 쓰는 게 이제 자가진피 지방입니다. 이거 역시 장점은 안전하고 볼륨이 많고 주로 이제 엉덩이 꼬리뼈에서 뛰니까 이제 흉터가 가려지는 장점이 있고, 또 가장 중요한 장점은 자가진피 지방이라는 조직 자체가 이 구축하고 염증을 굉장히 확연하게 안정시킵니다.
일단 우리가 요즘 많이 쓰는 줄기세포, PRP, 이 바로 자가진피 지방 조직에서 채취하는 경우도 있으니까요. 그래서 굉장히 구축코에서 유리한 그런 조직인데 단점은 다 아다시피 흡수가 너무 많이 됐어요. 이게 사실은 100년도 더 된 수술 방법인데 본인 몸에 다른 데서 떼서 이식을 하면 너무 많이 흡수가 되는 거예요. 과거에는 한 8, 90% 이상도 흡수가 되는 경우가 있어서 흡수의 문제가 있었고, 또 가장 꺼렸던 거는 상처 치유. 엉덩이 이제 우리 항문 근처에서 이걸 떼게 되니까 아무래도 염증이 많이 나고, 굉장히 그 염증도 우리가 이제 눕거나 앉을 때 압박을 받는 부분이니까 굉장히 큰 그렇게 홀처럼 염증이 되는 경우가 많아서 의사들이 굉장히 여기서 떼는 거를 이제 꺼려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심화 과정이니까 이에 대한 제가 경험을 굉장히 좀 많이 하고 시행착오를 많이 겪으면서 제가 그거를 집대성을 해서 논문을 하나 발표했습니다. 영어로는 Using Dermal Fat Grafting in Revision Rhinoplasty라 그래서 코 재수술에 있어서 자가진피 지방의 사용이라는 제목으로 APS, Aesthetic Plastic Surgery라는 그 SCI 저널이 있거든요. 성형외과 의사들이 많이 쓰는 저널에 제가 발표를 했어요. 그래서 그 정리해서 요약을 하면, 일단은 진피는 가장 두꺼운, 우리 몸에서 가장 두꺼운 부위가 꼬리뼈 중앙 부위가 두껍기 때문에 가능하면 그곳이 얇지 않은 이상은 거기서 진피를 채취하고, 또 진피를 뗄 때 떼는 진피의 자극을 최소화하고 진피를 떼내고 남은 조직의 상처가 가장 최소하게 남게 될 수 있는 채취 방법의 매뉴얼을 제가 정리를 했습니다. 떼낸 진피를 그냥 넣는 것이 아니라 좀 수고스럽지만 바닥에 단단한 진피를 좀 일부 붙여서 몰딩 기법이라 그러는데 둘둘 아주 단단하게 말아서 보형물 비슷하게 모양을 내서 이식을 하는 그런 방법을 정리를 했습니다. 그렇게 되니까 흡수율이 한 30%, 40% 정도를 이렇게 떨어뜨렸고, 공여부, 즉 떼낸 부위의 상처의 문제점은 거의 생기지 않았어요. 그래서 지금은 저는 구축코에 있어서는 우선적으로 자가진피 지방 이식을 많이 씁니다. 늑연골보다는. 그래서 결론적으로 구축코에서 이제 적절한 지방 콧등과 코끝에 이식을 할 때는 물론 연골도 쓰지만, 그리고 이제 늑연골과 자가진피로 말한다면 콧등 이식 때 둘 다 아주 유용하게 제가 많이 30여 년 동안 많이 사용을 했지만, 장시간, 즉 장시간이라는 건 10년 정도 이상 경과를 보면 이 덮고 있는 피부 문제를 초기부터 우리가 고려를 해야 된다라는 결론을 맺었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구축코 교정술이 초기에는 정상 모양에만 가깝게 되면, 내가 기능적으로 조금만 돌아오면 그런 재건과 복원을 우선시해서 우리가 수술을 해요. 의사도 그렇고 환자도 그렇고. 그렇지만 이것도 역시 시간이 지나면서 미용적인 욕구가 생깁니다. 특히 환자 본인은 시간이 지날수록 이 코 조직 굉장히 유연해지거든요. 처음엔 교정을 해도 딱딱했던 그런 코가 시간이 지나면서 그 교정을 할 수 있는 여지가 많아집니다. 그래서 이럴 때에 피부가 부드럽고 두께가 어느 정도 보존되어 있다면은 피부의 굴곡이나 볼륨 그런 재수술 교정이 굉장히 용이를 합니다. 이미 그 코 성형 수술의 그 방법이나 안전성 그리고 사회적으로 보편화된 게 매우 지금은 이제 높아져서 사회 인식도 많이 변했죠. 그래서 평생 수술을 한 번만 하겠다는 그런 강박관념은 이제 거의 많이 없어졌습니다. 평생 코 수술을 한 번만 하고 싶어요 이런 분들이 전부 다는 아니잖아요. 그런 미용 코 수술뿐만이 아니라 당연히 구축코 성형술도 수년 뒤에는 미적인 수술, 교정 수술을 어차피 하게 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런 면에서 구축코의 콧등과 코끝의 적절한 이식을 위해서는 늑연골보다는 진피 지방 이식을 저는 훨씬 더 많이 적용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물론 연골 구조 재건을 위해서 늑연골을 많이 채취했다고 하면은 그럼 물론 그 늑연골을 일부를 콧등에 넣는 경우도 있죠. 하지만 반드시 피부 보강을 염두에 두고 같이 시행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오늘 설명드린 대로 네 번째 단계로 적절하게 콧등하고 코끝을 이식해주면 이제 구축코 교정이 끝난 거죠. 완성이 됐습니다. 여러 시간에 걸쳐서 복잡하고 힘들게 구축코 교정을 이제 완성을 했는데, 이렇게 된 구축코가 이제 잘 치유가 돼서 안정되고 그렇게 돼야 되겠죠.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이것도 저는 굉장히 중요한 단계라고 생각하는데, 구축코 교정의 마지막 5단계, 그 수술 후의 드레싱, 그러니까 수술 후에 이제 치료를 잘 해놓고 그것을 유지하는 방법, 의료진 또 환자 스스로 유지하는 방법에 대한 자세한 설명을 다음 시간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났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들 하셨어요.